이 와를 갖다가 뭘 해야 되느냐. 지금 목적을 우리가 여기 온 목적이 뭐야? 아획 얻으러 왔잖아요. 아획을 이제 에르다스라는 종족이 있어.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막 버섯, 예티와 페페 뭐 이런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. 여기 상점에 보면 C등급 몬스터 상자라는 게 있어요. 이걸 사가지고 계속 까. 계속 까다 보면 에르다스라는 종족이 나올 거예요. C등급짜리 에르다스가 나오겠죠? 그럼 그 C등급짜리 에르다스를 어떻게 하느냐? 여기 돈이 있을 때 얘기입니다. C등급짜리 에르다스를 뽑아요. 그 다음에 여기 랜덤 방문을 누르면 그냥 아무나의 농장에 가게 되거든요. 이 농장을 보면 막 등급이 있어요. 이렇게 몬스터들마다 등급이 있는데 이런 걸 조합을 시킬 수가 있어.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걸로 많이 조합을 시킬 수가 있는데 나보다 한 단계 높은 등급으로 조합을 시키세요. 예를 들어서 내가 C등급이야. 내가 C등급짜리가 하나 있어. C등급짜리가 하나 있는데 B등급짜리랑 먼저 돌리세요. B등급이나 뭐 B 플러스 이런 등급이랑 돌려서 에르다스 B등급을 얻잖아요? 그럼 에르다스 B등급을 얻었으면 이제 다른 종족 그냥 똑같은 거 그냥 A랑 이렇게 조합을 시키는 거야. B등급이랑. 그렇게 해서 S등급까지 얻으면은 몇 퍼를 얻을 수 있느냐? 6퍼를 얻을 수가 있어요. 아케인 리버 지역 6%. 일단 이걸 얻으시면은 아획이 어지간하면 채워져요. 이제 여기서 아획을 뽑을 수가 있다. 그리고 이제 이건 번외인데 이걸 뽑으시면 좋아요. 이건 장난감의 효과인데 장난감의 효과가 메소 획득량 증가입니다. 이거까지 뽑으시면 좋아요. 예. 딱 요거까지 뽑으시면 좋고 나머지는 뭐 제가 그냥 욕심내서 뽑고 있는 건데 여기 뭐 힘이 12 증가, 농장 획득 경험치 5 증가, 이런 거는 뭐 그냥 욕심으로 뽑아놓은 거고.